묵상도 됨으로 특별새벽 기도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 보시겠습니다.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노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리.
날로 날로 도다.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험악하고 또 사악하고 힘든 그러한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선하신 이끌어 주시고 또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돌이켜 주셔서 우리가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가며 또 승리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마, 나라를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힘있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직과 역할을 잘 감당하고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충성하고 헌신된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고 올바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또 주님의 참된 평강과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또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함께 신앙하자 우리 믿음의 권속들, 또 몸이 아프신 분들, 우리나라 우리 민족, 또 우리 전 세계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살아있는 많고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자유하게 안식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오늘도 하나님 귀한 생명들 하나님 기도드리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조금 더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의 생명과 삶 중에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두려운 심을 고백합니다. 존귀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의 생명과 삶과 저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아버지 하나님 험악하고 사악한 아버지 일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힘으로는 이 험하고 사악한 세상을 조금 헤쳐나갈 수 없고 이겨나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셔서 이 험악하고 사악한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헤쳐나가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승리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저에게 더욱더 굳건한 믿음 주시길 원합니다. 살아있는 믿음 주시길 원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간절히 하나님 나라만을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경주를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힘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잘 아버지 감당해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헌신되고 충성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에게 하셨던 하나님 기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아버지 하나님의 삶이 저희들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죄악되고 잘못된 것들, 십자가를 도와주시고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깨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돌이켜주시고 하나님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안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성령께서 아버지 충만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감동하시고 무참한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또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가정과 가족과 직장과 가족과 나라를 함께 해주시고 해야 하는 모든 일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음,
주님의 몸된 교회 안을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맡기신 교회 사명을 통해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함께 계시는 사랑 모두 인내 가운데 있도록 고난 중에도 사랑으로 진실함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편하게 힘입을 수 있는 저녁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없는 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고 고통받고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하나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고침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건강하게 하나님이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루속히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전 세계 이 시국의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안한 일상 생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은혜를 더입혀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시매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아멘. 우리 팔 절 보시게 되면 할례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표를 아브라함에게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할례를 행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남자의 몸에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 부분을 잘라내 가지고 잘라내는 그러한 의식이 할례가 되어지고, 그 할례를, 할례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증표로서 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할례를 행한 그 몸, 몸을 통해 가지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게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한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도 어, 할례를 어, 행하도록 하셨는데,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할례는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이 행했던 그런 할례하고는 어, 다른 그러한 할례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 자손들에게 행했던 할례는 몸에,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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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서 행했던 할례가 되어지고, 오늘날 우리에게 행해 주시는 할례는 영적인 그러한 할례가 되어지는데, 그 영적인 그 할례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서, 피로서, 피로서 우리들을 죄 사함을 받도록 해주시는 그러한 영, 그러한 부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할례가 되지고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에게 행했던 그 몸의 할례는 바로 오늘날 우리들이 받는 그 영적인 그 할례를, 할례에 대한 그러한 어, 예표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 뭐, 어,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에 행했던 할례가 자신들의 그 전부가 되고 하나님께 그런 할례만 주셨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그의 자녀들에게 할례를, 몸의 할례를 행하라고 했던 것은 몸에 행했던 할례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 하나님의 독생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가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모든 죄를 사함을 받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들을 어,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몸의 할례를 행하도록 어, 행한 그런 부분이 되어지는데, 어, 지금도 유대인이나 아니면 어, 할례를 어, 주장하는 구약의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어, 자기 몸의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고, 몸의 할례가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어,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나중에 신약시대 때 와가지고 가장 큰 그런 문제가 됐죠. 아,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몸에 할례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진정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무시를 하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게 될 때, 바울 사도께서는 그런 몸의 할례가 진정한 할례가 아니라 어, 영적인 할례, 마음의 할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어, 죄사함을 받은 그 표가 바로 진정한 그러한 할례가 되어지고, 그 진정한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진정한 그러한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어, 이 신약 성경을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바울 사도의 그러한, 아, 그러한, 아, 말씀처럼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영적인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진정한 자녀와 백성이 어, 되어진 그러한 사람들로서 이제 우리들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보혈로 받은 그 영적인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진 것을 우리가 늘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뜻을 행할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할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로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우리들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적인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만들어 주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조금도 잊어버리지 말고 늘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길 수 있어야겠고, 그럼을 통해서 우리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늘 감사하고 그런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우리가 섬겨드리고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만을 위해서 살아질 수 있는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힘쓰고 애쓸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 어, 몸의 어, 팔 절에 보게 되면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자손들에게 몸의 할례, 몸의 할례를 통해서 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징표를 가지도록 그렇게 해주시게 되고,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어, 이제 하나님께서는 어, 이제 언약의 어, 아들인 그러한 이삭을 태어나도록 그렇게 해주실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백 세까지 아들을 얻지 못하다가 백 세 될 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심으로 그 아들이 이삭이 되어지고, 그 이삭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이삭에게도 바로 몸의 할례를 행하도록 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그러한 백성으로서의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드시게 되고, 그리고 이삭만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이삭으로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모든 자녀 후손들이 다 이제 그 몸의 할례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 보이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아, 아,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게 되고요. 바로 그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어, 이어져 나갈 아브라함의 어, 자손이라고 한다면 이 할례가 계속 이어져 나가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날도 지금 아브라함, 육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그러한 우리 유대인들, 유대인들도 오늘날도 할례를 계속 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까지도 그 몸의 할례를 계속해서 지금 행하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제 그 우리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적인 할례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 드렸습니다. 이제 영적인 할례를 받은 그런 우리들도 이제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이 계속해서 할례를 받게끔 돼서 하나님의 그 잔, 백성이라고 하는 징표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처럼 이제 우리들의 그러한 자손이나 우리의 후손들도 바로 아브라함의 그 자손처럼 영적인 할례를 계속해서 받아나가야 한다는 거죠. 계속해서 영적인 할례를 계속해서 받아 나가는 그 부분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자손과 우리 자녀와 우리 자손들이 계속 영적인 할례를 받는다는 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우리들을 우리들 자신만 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 앞으로 언제까지 우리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계속해서 우리 자손들이 영적인 그런 할례를 통해 가지고 진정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역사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들 가운데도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생겨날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고, 또 그 우리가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어, 어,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가 열심히 우리가 행해야 할 그런 일들이 우리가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일들이 뭡니까? 우리의 자녀들이나 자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길 수 있고 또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의 길로 이끄는 그 역할들을 우리들이, 우리들이 열심히 행하게 되어질 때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까지도 계속해서 영적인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함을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되어진다는 거 하는 것을 우리가 늘 명심하고, 이제 우리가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런 자녀들, 그리고 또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가 더욱더 그들에게 올바른 그러한 우리 신앙 믿음을 우리가 믿음 교육을 잘 시켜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영적인 할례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받도록 하고 또 구원함을 받도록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정말 함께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그러한 그러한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제 할례가 계속 이어져서 아브라함의 모든 자손들이 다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증표를 가지고 있듯이 우리들로 우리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의 모든 우리 자손들이 정말 다 영적인 할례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그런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브라함을, 아브라함과 그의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몸의 할례를 아버지 행함을 통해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징표를 가지도록 만드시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시대 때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몸의 할례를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그런 영적인 할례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보여주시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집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사해 주셨습니다. 구원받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들 하여금 예수를 통해서 영적인 할례를 아버지 하나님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제 진정한 하나님의 그러한 자녀가 되어지고 고난을 받은 그러한 백성이 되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기는 저희들의 때에만 이것으로 끝나버리지 않길 원합니다. 저희의 자녀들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저희 앞으로의 그러한 자손들이나 후손들까지도 하나님 계속해서 저희에게 주셨던 이 영적인 할례의 그러한 은혜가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러한 영적인 할례를 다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저희의 자녀들과 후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자녀 자손, 자녀 자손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원토록 영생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역사하심들이 저희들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아버지 증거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만을 아버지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악에 아버지 빠지지 않도록 하시고 시험에 물들지 않도록 하시고 굳건한 믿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보시기 합당한 올바른 그러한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기도드려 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우나이다. 아멘.